이게 뭐임? 아, 왼쪽에 톱니바퀴! 아! 띠발! 띠발! 어, 왜 돌체님이, 돌체님이 계시는데? 어, 그래요? 돌체님이요? 돌체님 높지 않나? 그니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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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돌체님 방송 중 아니에요? 그런데?
일사, 비밀번호 일사. 아, 비밀번호 네 자리 숫자라고? 에, 일일사사. 오케이.
자, 이거 마, 이거 맞아요?
오케이. 자, 팬미팅 싫으신가요? 아이, 제가 뭐 싫다 그랬습니까? 자, 위로 가서 위에서부터
잠깐, 잠깐, 잠깐! 이게 바로 시작이야?
이거
잠깐만! 아니, 나 뭐 했는데. <laughs> 잠깐만!
제가 그런 말을 저번 주에 그런 말을 들었어요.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라클, 쌍라클 물인형으로 들어가는 거는 너무, 너무 달달한데, 쌍라클 물인형은 그, 너무 조합이 너무 달달한데, 쌍라클 물인형만 쓰면 금투 이상을 벗어나기 힘들다.
아니, 그, 저, 여러분? <laughs> 이거 맞아요? 아니, 나 들어오자마자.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
그런 말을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근데 진짜, 그, 이게, 이게, 그, 가책이
아니, 잠깐만.
삑 하더라고.
아, 잠깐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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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찔리더라고. 어.
아, 아니.
<laughs> 어.
저, 저 약간 돌체 방, 방송 좀 끌게요. 아니, 사운드만 좀 꺼놓을게요.
아, 저거를, 잠깐만. 제가 저러면은, 아, 저 딱, 딱 맞는 픽이 있는데.
아,
구루공인가? 아닌데? 아, 아, 씨. 아, 나 지금 오랜만에 실례하니까 지금 다 초기화 됐다, 야.
서퍼? 아, 잠깐만. 아씨.
갑수를 너무 빨리 뽑은 것 같아. 어, 갑수를 한 사, 오 픽쯤에 뽑았어야 되는 건데, 자체 피드백.
음, 헬레벤 아닐까? 하백이구나.
어, 고민할 거린가? 하긴, 이게 뽑는 사람,
아니, 쟤네, 잠깐.
아, 아직 모르겠어요. 아, 까비!
그래서 이제 뭐함? 씨, 반격, 반격 맞고 죽을 것 같은데 저거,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폭탄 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어, 침착해봐. 어. 이렇게 하면은 호위를 맞아도 안 죽는다.
아, 폭주가. 아. 아, 폭주가, 선생님.
이렇게 게이지가 그대로 들어가요.
아.
네, 게이지 보호가 되는데, 어, 이렇게 생각해봐요.
아, 잠깐, 이거 졌다.
그랬으면 좋겠다. 어, 터졌어. 잠깐만. 이러면은, 잠깐만. 이러면 헬레 컷? 아, 체력이 너무 적다. 아, 좀만 많이 남아있었으면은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하는 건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승. <laughs> 마이너스 이 승. 야, 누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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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자, 자, 계속 들어가요. 예. 여기서부터 삼 연, 삼 연승 하면 되죠.
<laughs> 아, 이거 졌, 졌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잠깐만.
아니, 근데 침착해.
아니, 근데 이게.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까지 압도당할 스케일은 아니야. 봐봐. 어. 침착해봐. 어.
아니, <laughs> 잠깐. 아니, 이게.
압도당할 스케일은 아니야.
아니, 루시드님.
들어오세요.
<laughs> 아니, 어떻게. 아, 이건. <laughs> 아니, 돌, 돌.
로딩.
<laughs> 아니, 나 어떻게 이겼는데. 아.
암만 생각해도 비텔레랑 저거 첫 번째 판 하고 나면
아니, 그래서, 아니, 지금, 그, 돌체님의 방송에서는 어떤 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 지금.
도와줘야 되나? 근데 약간 하기도 조금 그래.
아, 시청자 상대로 삼 연승? <laughs> 아, 근데 그걸.
<laughs> 그니까 모르겠다.
어, 대답이 없으신데?
나 지금 아까, 그니까 이건 나가도 되는 거죠?
<clears throat> 패스.
<laughs> 괜히 죄송한데?
<laughs>
아, 삼 연승마다 천 개 치즈?
패스. 어, 대답이 없으면 패스입니다. 패스.
내경, 아까 이게 사실은 삼삼에 이사라서.
뭐지? 나 네트워크 안 되나 봐.
아, 루시. <laughs> 아니, 돌체님 안 돼요. <laughs> 아니, 그, 아, 뭐냐, 시청자에 이끌려서 지금 방송하라고.
어, 이현님. 가져갈게요. 일단 라클까지는 인형, 라클, 아, 인형도 살짝 애매하긴 해.
<laughs> 아, 잠깐, 나 지금, 아, 이거 이게, 아, 미치겠다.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는 암라크 그렇긴 해요. 그거 그 뭐냐, 속을 따겠다라는 생각에 삼삼을 밴을 한 거고, 헬레 밴이어도 사실은 그 보통 무라백을 밴할 것 같았고, 이두를 갖고 가면 거슬리는 게 그거니까. 그 다음에 갑수도 그거라서 본인 해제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물화백 밴은 높은 확률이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은 한 건데. 어, 추워. 나 잠깐 깔깔이만 좀 입고 올게. 어, 추워. 으, 나의 후드티 어디 갔는데? 맞아? 내 후드티 어디다 놨는데? 알겠네. 처음에? 나 처음에 이스 썼는데? 나 처음에 이스 썼어요. 이스 삼스였음. 안녕하세요, 문호님. <laughs> 샷건이 빡쳐서 접었다는데. 잠깐만, 돌체님을 한번 리플 한번 볼까요? 아니, 근데 진짜 <laughs> 아니, 공유가 아니고 <laughs> 아, 처음에 발키리 갖고 가는 건 거의 갖고 갔고, 라클, 갑수에 헬레, 신수? 음. 그 사실은 여기서 그게 뭐냐, 의지가 두 개가 없어서 갈긴 거고, 그 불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리고 반값 걸려있는 상태에서 삼스 갈겨서 기절시키고, 근데 여기서 물신수가 기절 안 당한 것도 좀 컸어요. 이 다음에 저항남, 이거 원래 백 퍼센트 아니었어요? 이거 저항이 나긴 나는구나. 그리고 평타 때렸고, 쟤 잡겠다고 평타일 때문에 거슬려서 잡으려고 그랬고, 십오 퍼센트 저항이 여, 얘 여기서 뜬 거야. 아, 호위, 호위 걸고, 사실 여기서 폭주 아까 안 터졌으니까 그냥 기절 당했었으면은 그냥 일어나는 거였고, 삼스 써서 개업이랑 잡고, 이건 기절 노리겠다고 이슬을 쓴 거긴 해요. 음, 음, 음. 기절 잘 들어갔고, 거기다 폭주. 폭주도 컸음. 근데 못 잡았죠. 이만 천이 떴는데 못 잡았고, 살아났고, 낙인 들어갔고, 폭탄 걸어서 둘 다 기절 들어가서 호위에 반격 못하고, <laughs> 아니 <laughs> 그렇긴 해요. <laughs> 평타 기절 또 들어갔고, 폭탄 또 들어갔고, 얘한테 잘, 얘한테 들어갔고, 이거 삼수로 마무리하고, 어차피 쓰고 죽나 안 쓰고 죽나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확실하게 잡자 였고, 계징해서 쿨 빨리 돌리려고 그랬고, 평타로 쿨 밀으려고 했는데 실패했고, 폭탄 걸고 평타로 잡혀서 살아나고, 이거 공업 달려있는 게 좀 컸는데 반각 들어가고. 아니에요. 그니까 이거 아까 물신수 저항이 좀 컸어요. 그거 아니었으면 나 턴 못 땡기고 졌어요. 이건 그 저항 덕분에 이긴 거고, 평타 잡혔고, 치명타에 반각, 평타, 빠세이! 요시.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그 루시드님이 가라고 안 했으면 이것도 안 나왔어요. <laughs>